자, 우리 체제 갈 거예요. 체제. 체제 가면은 이제 행복 걱정은 상당히 덜 겁니다. 근데 지금 평등을 가면은 내가 이념을 먼저 찍는 보너스를 많이 받을 수 있기는 해. 근데 평등이 보시면은요, 전문가 식량 절반 소모, 이거는 인구 증가하는데 되게 좋아요. 그러게요. 근데 행복을 주는 특성이 이게 조폐국이랑 은행은, 잠깐, 나 조폐국 내가 좀 있지. 은행은 좀 없는데 조폐국은 내가 좀 있었어. 요거, 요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몇 개 없고요. 예. 이거랑 이거 이 정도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티어, 이 티어에서도 물레방앗간 병원 의학연구소는 하나도 없잖아요. 이거 나한테 해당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 괜찮아요. 불행이 반으로 감소하는 거. 전문가 불행이 반으로 감소하는 거. 이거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원래 인구 하나가 불행 일을 만드는데 전문가 두 명은 어, 불행을 이를 만들어야 되는데 일만 만드는 거죠. 요거는 상당히 쓸만합니다. 근데 이게 이 티어라는 게 단점이죠. 민주주의 병기창은 어, 그냥저냥 좀 약간 좀, 예, 좀 어중간하고요. 삼 티어까지 갔을 때 우주선 부품을 이제 돈으로 살 수 있다라는 건데, 이게 평등이 그렇게 썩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아요. 보통 이제 평등하면은 일 티어에서는 행복이 후달리니까 이거 국민의료보험이나 자본주의를 찍거나, 이제 행복이 좀 여유가 있을 때는 시민사회를 찍거나 아방가르드를 찍게 되고요. 이 티어에서는 어, 유지비가 후달리면은 혹은 전쟁 중이면은 의용군을 찍거나 그게 아니면은 보통 선거를 주로 찍어요. 그때쯤 되면 이제 불행 슬슬 이제 압박이 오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행복을 관리해야 되는데, 삼 티어로 갔을 때 삼 티어에서 생각보다 과학 승리를 할 게 아니면은 딱히 삼 티어에서 이제 평등이 뭐 가질 수 있는 게 크게 없, 없다고 저는 생각되거든요. 근데 이제 체제 같은 경우가 어, 도시가 많은 이제 도시가 많은 문명이 체제를 선호하는 이유는 일 티어에서 기념비 행복 이, 이게 엄청 커요. 기념비 행복 이는 도시마다 기념비가 다 있기 때문에 그냥 도시 곱하기 이만큼의 행복이 올라갑니다. 어, 이게 엄청 크고요. 그 다음에 인민영웅은 뭐 아방가르드랑 비슷한 거고, 주로 이제 이거를 무조건 찍고, 그 다음에 피오네르 소연단, 작업장, 공장 거의 이것도 다 필수 건물이죠. 작업장, 공장은 여기서 또 행복이 일 올라가요. 즉 기념비에서 이가 올라가고 작업장, 공장이라는 나름 필수 건물에서 이가 올라가고 도시 숫자 곱하기 이 더하기 도시 숫자 곱하기 일 또는 이만큼의 행복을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행복 관리하는데. 그게 다가 아니라 국가 불가사의당 행복 일까지 있어요. 이거 아까 평등에 있었던 거랑 비슷한 건데, 그러니까 이게 일 티어에서만 봐도 지금 행복 올릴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이 티어에서 천문대 공립학교 연구소 필수 건물이잖아요. 또 행복 올려줘. 너무 좋은 거야 이게. 그 다음에 공장이 건설된 도시에 영, 과학을 이십오 퍼센트 올라주는 거. 이것도 너무 좋아요. 예. 공장이 천문대랑 비슷한 역할을 해주는 거죠. 오 개년 계획은 도시의 망치 그냥 일을 추가해주고 플러스 모든 광산과 채석장의 망치를 또 플러스 해줘. 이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삼 티어는요. 야, 이거 삼 티어는 좀 별거 없어요. <laughs> 별거 없고 오히려 이제 이 두 번째 거 내부 교역로, 내가 이제 대상이나 화물선으로 내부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그 서로서로 이제 식량 밀어주잖아요. 그거 보너스 주는 거. 그래서 체제 같은 경우에는 도시 숫자가 많은, 도시 숫자가 많을 때 굉장히 효율이 좋아요. 도시에 있는 건물에 보너스를 주니까. 그게 체제의 특징이고요. 전제 같은 경우에는, 전제 같은 경우에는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전제는 전쟁을 할 때 전제를 찍으시고 전쟁을 하시면 돼요. 금으로 유닛 현질하는 거 돈 깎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모든 이념이 다 공통적으로 이걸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군사시설에 행복을 주는데 우리가 성을 잘 안 만들잖아요. 노이슈반슈타인 성을 먹은 게 아니면 주로 성을 만들지 않으니까 이거는 크게 지금 쓰이지가 않아요. 대부분. 오히려 이제 일 티어에서 이제 주로 찍게 되는 거는 이거 정예부대. 상처 입은 군사 전쟁 중일 때는 이거 꽤나 은근히 쓸만하고요. 동원령 전쟁 중일 때는 현질을 할 때가 있는데 이것도 쓸만하고요. 근데 일 티어는 생각보다 그렇게 막 확 와닿는 거는 별로 없어요. 예, 일 티어는 생각보다 확 와닿는 거 없는데 전제의 꽃은 이 티어입니다. 모든 병영, 무기고, 사관학교에 행복을 줘요. 이게 전제, 전제 이념에서 행복 관리하는 거의 핵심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체제는 기념비가 행복을 이를 주잖아요. 근데 이거는 일단 전쟁을 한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병영이 다 있을 거란 말이에요. 무기고도 있을 거고 사관학교도 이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이거 세 개 하면은 행복이 육인 거야. 엄청 크죠 이게. 행복 달릴 때는 후달릴 때는 이거고, 그리고 이 티어의 꽃은 전격전.
장군의 이동력이 오가 돼요. 장군이 무슨 뭐 몽골, 어, 몽골 칸처럼 음, 말 타고 다니는 거예요. 기갑 유닛의 공격력이 증가하고 이동력이 일 증가해요. 기갑 유닛은 탱크, 지상함, 전차. 이동력이 증가하는 것뿐 아니라 적군의 통제 지역 제트오씨를 무시합니다. 제트오씨를 무시한다는 게 그 탱크나 지상함으로 전쟁을 해보신 분은 공감하실 텐데 정말 엄청난 특성이에요. 그냥 상대 유닛 비비면서 약탈하고 때리고 약탈하고 때리고 막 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이제 그 예전에 다른 문명으로 할 때 전격전 찍고 전차 군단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전차 한 열 마리 러시 가면은 죽지도 않아요. 약탈 때리고 약탈 때리고. 이게 정말 커요. 제트오씨 무시하는 게 이동력 증가랑. 그 다음에 전쟁을 하려면은 망치가 있어야 되잖아요. 총력전. 군사 유닛을 생산할 때 생산력이 증가하고 새로운 군사 유닛은 경험치를 받고 시작해. 오, 이거 엄청 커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 티어에서 주로 찍게 되는 거는 전쟁 타이밍이면은, 어, 전쟁을 준비하는 타이밍이면은 총력전을 찍게 되고, 그리고 탱크러시를 하게 한다고 하면은 전격전을 찍게 돼요. 만약 야포러시 한다면은 야포 타이밍에서는 전격전보다는 총력전이 낫겠지. 야포 타이밍에는 전차가 없으니까. 지상함 이후의 타이밍은 전격전이 최고고요. 전쟁을 하다 보면은 이제 행복이 후달리잖아요. 그때 군국주의를 찍습니다. 예. 근데 아쉬운 거는 체제와 전제 차이 중에 가장 큰 거는 전제는 이 티어에 행복 이념이 있어요. 근데 이 티어에 이 행복 이념을 찍기에는 총력전과 전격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전제를 찍은 이유는 전쟁을 하기 위해서였을 텐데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개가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찍으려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타이밍이. 체제는 얘가 이런 비슷한 게 이미 일 티어에 있단 말이야. 그 차이가 은근히 커요. 그래서 내가 행복이 받쳐주는데 내가 전쟁을 하겠다. 어, 그럼 전제 찍으시면 돼요. 깔끔하게. 그리고 삼 티어는, 어, 삼 티어에서는 이거 클라우제비츠의 유산, 모든 군사 유닛의 공격력이 오십 턴 동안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는데, 오십 턴이라는 게 말이 오십 턴이지 지금 이, 이거 찍으면은 게임 끝날 때까지 이거 버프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소리 또 안 나나 보네. 예, 클라우제비츠의 유산은 그냥 게임 끝날 때까지 오십 턴이 그냥 게임 끝날 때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되고요. 그래서 전제 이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전쟁을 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되지만 전쟁을 하다 보면은 생기는 불행 페널티를 관리해 주는 게 은근히 어 좀 빡빡한, 빡빡한 감은 있어요. 평등 같은 경우에는 어, 이 티어에 보통 선거 제도를 찍으면 조금 낫긴 한데 이거를 찍, 찍기 전에는 좀 불행이 시달리고 과학 승리를 할 게 아니면은 생각보다 좀 약간 어중간한 이념이 되고 결정적으로 에이아이들이 선호하는 이념이 체제예요. 그래서 내가 체제를 찍지 않으면 나중에 에이아이들의 그 이념 공격 때문에 불행폭탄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럼 왜 에이아이들은 체제를 선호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전제는 전쟁을 하는 문명이 전제 이념이 잘 어울리고 체제는 도시 숫자가 많으면 체제 이념이 아까 효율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에이아이들은 신난이도의 에이아이들은 도시가 많아요. 페르시아 도시 이만큼 있죠? 신난이도 에이아이들은 도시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난이도 에이아이들은 도시 숫자가 기본적으로 많기 때문에 체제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저 많은 도시들의 행복을 관리하려면 어, 근데 지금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도시 숫자가 적고 브라질이 전쟁을 좋아하는 문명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브라질은 평등 이념을 찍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